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3단 진화 대전쟁 럼럼 냥코. 오늘은 3단 진화 럼럼 콩콩 냥코입니다. 콩콩. 이거 예전엔 말이죠. 예전에는 잘 썼어요. 예전에 그 이만큼의 캐릭터가 없는 시절에는 그 저기 밀어야 되는 스테이지에서 아주 잘 썼던, 그렇지만 이제 해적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거의 잊혀져가는 그런 녀석인데, 이제 와서 한 7, 8년 만이에요. 한 7, 8년 만에 이제서야 3단 진화를 내주는 그런 포노스 클래스. 그렇습니다. 예전에 굉장히 잘 썼지만 지금은 잘 안 쓰는 녀석인데, 어쨌든 3단 진화를 내준 건 다 이유가 있겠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좋은 냥코끼리 콩껍질 안에 즐겁게 놀고 있다. 아주 가끔씩 빨간 적을 날려버린다. 그렇습니다. 뿅 럼럼. 사이좋은 냥코끼리 Made in France 속옷 안에 즐겁게 놀고 있다. 그래, 그래도 7, 8년 전에는 약간 이렇게 병맛이 있었어. 병맛이 많았는데 가면 갈수록 애들이 그냥 멋있고 이쁜 거 만드느라 정신없어요. 포노스가 약간 초심 잃었어. 7, 8년 전만 해도 이게 어우 야 이거 맞냐 이러면서 이 정도의 병맛을 어느 정도 병맛 레벨이 좀 있었는데, 아니 이게 점점 이게 지나면 지날수록 멋있고 크고 막 웅장하고 막 이쁘고 막 이런 것만 만들어. 아 참 이거 좋지 않습니다. 정신 차리셔야 돼요. 원래 본인의 그 에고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어쨌든 아주 가끔씩 빨간 적을 날려버린다. 진화해보도록 하죠. 진화, 씨앗, 열매, 수석. 아주 그래도 이쁘게 먹네요. 먹는 게 좀 많이 많이 처묵처묵하면 좀 거시기 할 법한데 아주 이쁘게 세 개씩만 깔끔 땅땅. 아주 좋네요. 자, 발키리 냥코로 진화합니다. 제3형태의 진화로 체력이 대폭 상승. 게다가 빨간 적의 맷집이 좋은 능력과 파동 공격. 오, 파동 공격이 생겨. 초수 특교를 새롭게 획득. 아, 그래. 이 7, 8년 만에 한 이유가 이거죠. 초수. 초수죠. 초수입니다. 초수. 아, 이게 그거거든. 이 7, 8년 뒤에 이제 새로운 적군들을 만들어내는데, 야, 이거 뭐 초수 상대할 만한 거 좀 3단지나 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뭐 할 거 없나? 두리번 두리번 찾다가 저 구석탱이 있던 콩콩냥코가 보인 거지. 야, 이거 3단지랑 아직도 안 해줬어? 야, 이거 7, 8년 됐는데, 야, 그래, 여기다 집어넣자. 여기다 집어넣은 그런 느낌이 아주 강력하게 드는 그런 7, 8년 만에 3단 진화네요. 예. 발키리 냥코. 그렇습니다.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죠. 약간 이거 드래곤 퀘스트 여전사의 그런 갑옷, 갑주 같은, 가슴 갑주 같은 진화 럼러 띠용.
캬! 그렇습니다. 각상 발키리 냥코 썸네일 좋습니다. 짠, 가보도록 하죠. 파동을 배운 사이좋은 냥코끼리 여신 전용 갑옷 안에서 즐겁게 놀고 있다. 그럴 줄 알았다. 딱 봐도 그렇게 생겼어. 초수특효 아주 가끔씩 빨간 적을 날려버린다. 아주 가끔이긴 한데 예전에 제가 럼럽 쓸 때는 아주 가끔 치고는 뭐야, 무슨 느낌이라고 그래 그걸. 아유, 갑자기 이게 나이 먹으니까 이제 맨날 까먹어요. 그 느낌, 아, 뭐라 그러지? 아씨, 내가 자주 쓰는 말이었는데도 까먹었네. 체감 느끼기에 아주 괜찮았어요. 잘 밀었어요. 잘 미는 그런 느낌이 강했다. 아주 가끔씩이긴 한데 그래도 꽤 잘 밀었다라고 느껴졌던 그런 녀석인데, 초수특효까지 획득을 했고 나중에 이제 초수 스테이지에서 한 번씩 써보긴 할 거지만 지금 테스트는 빨간 적을 미는 거 옛날 느낌 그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 미는지, 발키리가 되고서 얼마나 좋아졌는지, 얼마나 더 날아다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디 있니? 자, 그래서 마땅한 스테이지가 없어서 이게 빨간 적만 나오거나 아니면 샤이보어만 나오거나 이런 스테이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번에도 계단의 스테이지로 넘어갑니다. 계단의 타오른 종류 초고난도, 여기 아주 뻘개뻘개. 너무 좋네요. 뻘개뻘개.
양스페로, 라이덴, 올가, 오피스레이드 같이 써서 비교 가시죠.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면 비교가 불가긴 해. <laughs> 1,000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거는 솔직히 비교가 안 돼. 이게 괜히 EX고 레어고 슈퍼 레어고 ultra super rare고 괜히 그런 게 아니에요. 일단 그래도 후원이 들어왔으니까. 올가? 올가는 뭐야? 오피스 레이디? 어? 그렇게까지 갈 필요 없어요. 그렇게까지 필요 없고. 이거는 좀 거시기고. 라이덴까지 각 거기를 대표하는 그런 녀석만 딱 가져가서 맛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이 말이야. 용병기 왕자 라이덴. 아유, 내가 여기다 미쳤다고 MP를 갈아 넣어가지고 그거 안 깨진다고, 뭐 안 깨졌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그 스테이지 안 깨진다고 이 녀석을 내가 본능을 무지하게 처먹여가지고 아주 MP가 낭비가 돼가지고 아주 그냥 그지 같은. 아, 나랑문 제강님, 아씨, 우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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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할 것 같아. 아무튼 그 생각을 뒤로 하고 출발해 보겠다냐? 한번 만나봅시다. 빨간 적들을 만나봅시다. 우리 발키리 과연 얼마나 좋아졌는가?
495원입니다. 빨간색이 나오면 돼지부터 나왔니? 돼지 몰러 나간다. 띠용. 모션은 똑같네요. 아, 그러나 쿨이 원래 이렇게 길었나? 얘 이렇게 쿨이 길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우, 쿨타임이 EX 치고는 너무 느린데? 어우, 야. 어우, 체감이, 어우. 랄라? 파동. 난 돼지가 파동 쏘는 줄 알았네. 와, 파동이 100%인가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못 밀어? 럼럼? 밀었다. 이제서야 미네요. 럼럼? 아니, 예전엔 좀 미는 캐릭터였다면 이제는 그냥 파동 데미지로 그냥 뭔가 때려잡는 느낌이 좀 강하냐? 럼럼? 아, 럼럼이 아니지. 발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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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밀지를 못하니? 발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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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확정 파동이야. 발키리 발키리. 확정 파동인 건 참 좋네요. 많이 좋아졌네. 7, 8년 만에 내놓아서 그런가 많이 좋네요. 이런 부분들은 이 캐릭터가 좋다기보다는 이런 up 해준 부분이 상당히 괜찮다. 옛날보다 느낌이 되게 못 미는 느낌인데? 옛날에는 한 두세 마리만 됐어도 되게 잘 밀었는데. 깜짝 발키리 발키리. 이걸 한 번을 못 미네. 애들이 몇 마리가 한꺼번에 뛰는데. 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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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륵. 밀어라. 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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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륵. 오르륵 오르륵. 체력도 좀 업그레이드가 된 건가? 체력도 좀 업그레이드가 된 건가 안 된 건가 모르겠는데, 좀 많이 안 죽는 건가? 아니면 쟤네 돼지들이 너무 약한 건가? 오륵 오륵. 접근조차 할 수 없다. 이 냄새는 라스게인가? 아, 맷집 붙었어요. 원래 맷집 있었나? 하도 안 쓰니까 한 7, 8년 동안 하도 쓰지를 않으니까 이 녀석에 대한 정보를 다 잊어버렸어요. 라스게인가? 밀어버리고. 자, 과연 샤보. 자, 여기서 중점 포인트는 샤보입니다. 샤보. What? 밀어라, 밀어라. 그렇지. 이것은 라스트게인가? 샤보를 밀어내지 못해요. 너무 느려요. 공속이 너무 느려요. 영. 아, 야, 몰살당했어. 영. 옛날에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영. 와, 샤보 두 마리 나와 여기?
오, 잘 미는데 갑자기? 그래, 이렇게 잘 밀었었다고. 원래 두세 마리로 되게 잘 밀렸었는데. 원래 잘 밀렸었거든 이거. 도와줘 용병기 황제 라이덴. 도와줘 해적 도와주세요. 뻥뻥뻥뻥. 그렇습니다. 쓸 일이 없어 보입니다. 도와주세요. 합. 야, 씨. 시잘데없이 한 본능이 여기서 도움이 될 줄이야. 용병기 황제 지금 무적모드 걸렸죠? 씨. 이런 라이덴 녀석에게 본능을 쏟아부어가지고 이런 데서 도움이 될 줄이야. 기분이 더럽네요. 밀어! 밀어 제끼야! 빨적 밀어 제끼는 거 하나만큼 이제 완벽해졌다. 발키리와 잭스페로와 라이덴, 그 다음에 아까 우리 흑타마님이 후원해주신 오피스 레이디하고 그 다음 뭐였더라? 올가? 요거 이렇게 그냥 섞어 놓으면은 스까 그냥 스까 묵으면 그냥 엄청나겠는데, 어우, 잡아버렸어요. 두두두두둥. 결국은 럼럼냥코는 참 체감이 별로 좋지가 않다. 너무 좋지가 않다 이 말이야. 어우, 그래도 파동에, 어우, 그래도 파동에 아주 가끔씩이라는 거 치고는 상당히 잘 미는 편이긴 해요. 그렇지만 이제 이게 이제 와서 요즘 한 7, 8년 지난 이제 거의 10주년 된 이 냥코에서 이 럼럼냥코를 과연 굳이 꺼내서 쓸 필요가 있을까? 굳이 꺼내서 쓸 필요가 있을까? 굳이 꺼내서 쓸 필요가 있을까? 맷집이 있긴 한데 여기 샤이보 두 마리한테 후덜덜 그냥 한꺼번에 몰살 당하는 거 보니까 맷집도 딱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 라스트 갱은 양호만 나와. 라스트 갱이 어디 있는 거죠? 어디 있죠? 한 번만 해보고 그냥 바로 꺼버리자 그냥. 그럼 안 되겠다 싶으면은. 라스트 갱이 어디, 스테이지가 어디 있던 거지? 도와줘요! 마왕의 대저택. 아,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 시청자분들 대단하다 이 말이야. 모르는 게 없어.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면 모르는 게 없어요. 어? 뭐야? 여기 아닌데? 응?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다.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다. <laughs> 탈옥 터널 바로 다음. 카포네 감옥. 아, 고맙습니다. 역시 손회장이야. 카포네 감옥 라스트킹 여기 있네요. 아, 그렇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야? 에? 아, 여기서 쓰기 좀 에반데? 쌀뭉이가 있어가지고 그냥 멍뭉이는 상관없는데 쌀뭉이 때문에 좀 쓰기가 좀 별론데? 그냥 캉캉이로 쌀뭉이 잡고 럽럽 밀어볼까 그러면? 자, 럽럽 캉캉만 쓰고 라스트킹 깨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럽럽. 잠깐만, 너무 많은데? 씨. 빡! 럽럽! 아! 럽럽 빡! 깡깡! 깡깡 럽럽! 깡깡 럽럽! 깡깡 럽럽! 얍얍! 밀어라. 밀어라. 근데 결국 이거 그거 되는 거 아니냐? 캉캉 리뷰 영상 되는 거 아니야? 잘 밀어요, 잘 밀어. 그래, 잘 민다니까. 럽럽 괜찮아. 미는 거 나쁘지 않았어, 옛날에도. 럽럽! 발키리! 어디서 그걸 쏠라고 안 되지. 잠깐만. 뭔가 이상하다. 잘 못 미네요. 발키리 가지고는 아니 된다. 아! 럽럽이로는 조금 힘들다. 럽럽이로는 좀 힘들다 이 말이야. 뭔가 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우, 좀 기분 더럽다 오히려 더. 띠용. 자, 캉캉과 럼럼만 가지고 불쿠 나오기 전에 깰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그들의 운명. 아, 좋습니다. 요렇게 해서 라스트 게임 발키리와 캉캉만 가지고 깰 수 있다. 그러나 이 지금 발키리를 3단이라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유저분들이라면 굳이 이 라스갱은 이미 다 깨고도 넘쳐났다. 의미가 없다 이 말이야. 아, 여기 콩콩 여기 있나? 여기 완두콩 여기 있구만. 뿅 뿅 뿅 뿅. 그렇습니다. 자, 능력치 한번 보고 오도록 하죠. 그래도 짜잔. 아, 그렇습니다. 이 녀석 체력 6867이었고요. 공격력 1785. 이러니까 안 쓰지. 이게 점점 이제 기간이 지나면서 적군들은 강해지고 기존에 있던 캐릭터들은 약하기 때문에 이 간격이 벌어지면서 밸런스가 붕괴되면서 <laughs> 이런 녀석들은 거의 쓸 필요가 없어져가지고 묵혀 있었는데 3단 진화가 되면서 체력 13,735, 공격력 1785. 왜 이럴까요? <laughs> 7, 8년 만에 해줘놓고 왜 이럴까요? 어디다 쓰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초수 때도 못 쓸 것 같아. 초수도. 초수 때도 못 쓸 것 같은데. 어쨌든 비용 495원. 이것도 이런 거 너무 짜증나. 아니 500원이면 500원이고 490원이면 490원이지. 이게 95원은 뭐야? 극혐이다 이 말이야. 더군다나 쿨도 9.8초예요. 9.8초. EX 캐릭터가 9.8초. 우. 우. 그 다음에 공속은 3.3초. 이것도 되게 애매합니다. 띠용 해서 만약에 못 밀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점프 띠용 뛰는 중간에 이제 두드려 맞아가지고 없어진다 <laughs> 이 말이야. 안 좋은 얘기가 자꾸 나오네요. 하면서도 안 좋은 얘기가 자꾸 나온다. 엄강입니다. 엄강. 초수 오리 상대 13만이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되죠? 어? 어떻게 그런 계산법이 나오는 거죠? 초수에 맷집이 달려있는 거예요. 초수 빠로리 상대로는 잘 버팁니까? 아, 그래요. 그냥 결론은 지금 제가 밀치기만 자꾸 봐서 그런데 솔직히 밀치기로는 이제 쓸 일은 거의 없고 쓸 일이 거의 없고 그냥 초수 옵션을 붙여가지고 그거 쓰라고 이제 3단 진화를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의 기본 능력치라든지 뭐 아니 밀치기라든지 빨간 밀치기라든지 이런 걸로 3단 진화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초수에 갖다 써라. 뭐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습니다. 만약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 그 연어화를 진짜 못 뽑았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laughs> 연어알을 못 뽑았다 그럴 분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진짜 만에 하나 누군가는 연어알이 없을 수도 있잖아. 그럴 때 우리 럽럽을 써달라. 이렇게 해서 3단 진화가 <laughs> 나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그래도 오랜만에 또 이렇게 다시 보게 돼서 추억도 돋고 재밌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3단 진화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열심히 또 모아가지고 피똥 싸게 모아가지고 또 다른 3단 진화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바!